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해피입니다. 점주께서 주신 질문은 이렇습니다. 해피야, 내가 지금 병원에 있는 것을 알고 있니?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지금 병원에 있나 봐요. 네. 그리고 모니터로 널 지켜보고 있는데 내가 계속 안절부절 숨을 헐떡이며 흥분해 있는데 왜 그런 것일까? 얌전하기만 한 내가 진정제까지 맞을 정도로 흥분해서 걱정이 되고 있어. 원인이 뭔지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있니? 라고 남겨주셨고요. 의사 선생님은 내가 좋아지고 있다고 병원에서 더 지켜보겠다고 하시는데 해피, 내 생각은, 내 마음은 어떤지 궁금해 라고 하셨어요. 집에서 엄마 있는 것이 해피한테 더 좋은 것일까? 라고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겨주신 요청의 말 있습니다. 우선 교감을 나눈 것을 녹화를 하기 전에요, 먼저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저는 수의학적인 어떤 정보나 지식이 전혀 없어요. 그럼에도 이런 질문을 받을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리 아이가 몸이 좀 아픈데, 또는 어디가 아픈지 봐줄 수 있는지. 네, 물론 볼 수 있어요. 네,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 잘 몰라요. 보이는 것은 분명 전해드리거든요. 전해는 드릴 수 있는데 맹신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뭐든 아프거나 무슨 정보든 의사 선생님 말이 어찌 보면은 가장 정확한 거예요. 세상 어떤 유명한 에커가 얘기를 해줬다 한다 한들, 네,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더 정확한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제가 에커이면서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정보를 얻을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의사 선생님 결정 위에 있지는 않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교감은 그렇게 알아듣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도움이 되기는 해요. 분명.
그리고 어찌 보면 의사 선생님도 사람이니까 실수하거나 그럴 수 있죠. 네. 그런 거를 떠나서요, 기본적으로 의사 선생님의 의견이 절대적인 것입니다. 교감을 통해서 얻은 정보는요, 참고 정도만 할 수 있지 그것이 무언가 정확한 그런 것은 아니니까 이 영상을 처음 보는 분이든 또는 이와 같이 함께하고 있는 아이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이런 정보를 얻는 것에 대해서 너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뭔가 마치 진짜인 것처럼, 사실 가짜도 아니긴 하지만 그거를 너무 맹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아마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내가 알고 있는 에코가 있는데요, 이런 얘기를 하네요. 한번 봐주세요 라고 하실 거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알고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신다면 그건 분명히 의사 선생님 이야기 들어야 되는 겁니다. 에코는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수의학적인 동물 지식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아이들의 장기가 어디 있는지조차도 몰라요. 네. 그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대체의학을 따로 공부한 부분은 있지만 그것하고 연관지어서 생각하실 건 전혀 아니에요. 분명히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을 통해서 견주에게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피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두 아빠를 포개고 엎드려 있어요. 엎드려 있습니다. 편하게 드러누워 있지 않아요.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해피 안녕. 엄마 심부로 해피를 만나러 왔는데 지금 많이 힘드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라고 합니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해피가 병원에 있는 곳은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간혹 나를 보러 오고 있는 간호사들과 지나가는 의사 선생님을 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이곳이 어디인지 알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편한 곳은 아닙니다. 화장실도 여기서 하기가 너무 불편해요. 잘 되지 않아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때 느낌은요, 나오지 않는다가 아니라 뭔가 이렇게 배설하고 싶은 마음도 잘 안 생기고요.
네, 그런 느낌이 더 강해요. 배설하고 싶지 않다, 이곳에서. 네, 그런 마음이에요. 불편해요. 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모니터로 엄마가 널 지켜보고 있다 하셔. 내가 계속 안절부절 숨을 헐떡이며 흥분해하고 있는데 왜 그런 것일까? 얌전한 내가 진정제까지 맞을 정도여서 엄마가 걱정이 된다 하셔. 원인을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대답은 이렇습니다. 알레르기, 부작용 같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러고 있어요. 어쩌면 의사 선생님은 알 수도 있어요. 라고 합니다. 알레르기라고. 꼭 필요한 주사라면 용량을 조금 줄여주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게 뭔지 몰라요. 그렇지만 아이가 지금 저에게 전해준 내용은 알레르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맞는 주사가 있다면요. 또는 뭐 수액이든지 뭐든지 간에 용량을 조금 줄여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지금 내가 좋아지고 있다고 병원에서 더 지켜보겠다고 하시는데 해피 너의 생각은 어떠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빨리 이곳을 벗어나고 싶지만 언제 또 힘들어질까봐 두렵기도 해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편안하게 누울 수가 없어요. 자다 깨다 계속 그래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컨디션은 좋을 때가 약간 있어요. 그런데 언제 다시 이상해 또 그러네 하는 그런 짧은 몸의 느낌을 느끼고 있습니다. 분명 전보다는 컨디션이 나아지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회복 중인 것 같긴 한데요. 아직 뭐랄까, 지진으로 치면요. 큰 지진이 오고 여진, 그런 진동이 작은 지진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네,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네. 전체적으로 컨디션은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본인은, 해피 스스로는 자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집에서 엄마와 있는 것이 해피한테 더 좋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나는 분명 엄마와 있고 싶어요. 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저의 몸에 더 좋은지 판단이 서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엄마의 옆에서 기쁜 모습을, 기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아픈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엄마 옆에 가고 있고 함께 있는 것도 좋은데요. 아픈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싫은 거예요. 네, 그게 더 싫은 거예요. 아픈 모습을 보여주는 게 지금 상태로는요. 네, 저에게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는 항상 해피 곁에 있어. 지금도 너를 지켜보고 있고 집으로 데려올 준비를 항상 하고 있으니 아무 걱정 말라고 전해주셨어 라고 네, 이 말을 전했거든요. 정말요? 라고 합니다. 그럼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 물론 그럴 거라고 알고 있긴 했지만 네, 그러면 조금 더 이곳에서 치료받도록 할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나의 마음을 몰라줄까봐 많이 불안했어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엄마에게 돌아가길 원하고 있다고 알려주고 싶었어요. 좋아지고 있다고, 그러니 계속 함께 할 수 있다고 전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엄마도 알고 계셔, 그 점에 대해서 라고 하니까요. 조금 안심하는 네, 그런 느낌입니다. 힘내서 건강하게 엄마 옆에 오래오래 있어줄 거라고 믿는다고 엄마가 전해주셨어. 사랑하고 있다고 이 말 네, 남겨주신 저에게 요청의 말 전부를 전했습니다. 고마워요 엄마, 힘낼게요 라고 하고 있고요. 엄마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더 많이 좋아져서 돌아갈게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웃음, 안심하는 얼굴, 긴장이 풀렸을까요? 바로 눈을 감고 네, 쉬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 네, 고마웠어. 엄마에게 잘 전해줄게. 잘 쉬고 있어. 라고 네, 이렇게 인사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해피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아까 제가 가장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아이 아픈 이렇게 육체적인 네, 그런 정보는요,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네, 분명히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하시고, 개코의 말은 네, 그냥 참고 정도지요. 그것이 뭔가 어떤 의사 선생님의 처방에 영향을 줄 정도로 만약에 엄마가 막 정말 막 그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돼요. 네. 혹시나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니까요.
아이의 마음은 일단은 조금 더, 좀 나아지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지켜보셨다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도 안심하고 있고요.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